그럼 MT 오는 거죠? 아, 그럼요. 그때 MT 열 때도 제가 인챈트 소속이면은 MT 가야죠. 사장님 아직 모르실 것 같다고? 아닌데?
잼마님 아직 모를 것 같음 크크.
사장님 아실 것 같은데? 왜냐면은 이번 그 롤아빠 디스코드 서버를 사장님이 퍼주셨거든요. 응. 사장님이 퍼주시고 사장님이 퍼주시고 사장님이 포지션도 추천해주셨어. 응. 사장님 보셨을걸? 근데 어떡해? 줄건 저 마인드라고요? <laughs> 아, 사장님 아리사방에 있었다고? 아, 진짜요? 아, 진짜? 리사방에서 채팅도 쳤다고? 왜 내 방에선 채팅 안 치심? 나도 대회 나갔는데 왜 나는 채팅 안 치심?
대해지의 재고 처리.
재고처리라고요?
휴 폭탄 잘 처리했다.
폭탄 잘 처리했다고? 사장님 리사방에 자주 출몰했다고요? 왜 우리 방에 안 출몰하심? 보낼 사람한테 정 주는 거 아니라고요? 밥 같이 안 먹어서 그렇다고요? 엘리언 단톡방이라고요?
아픈 손가락 유유.
<laughs> 아픈 손가락이라고요? 그래요? 저 내놓은 자식이라고요? 근데 뭐 어차피 상관없는 거 아니야? 나 어차피 인생. <laughs>